개굴 개굴?
개굴개굴 개구리가 나타났어요.
개굴 개굴?
노이.
무슨 구름 있어 또? 유아야?
사과 구름.
사과 구름? 유아 오늘 기차 봤어? 기차가 무슨 소리 냈어?
똥.
기차가 똥 그랬어?
응. 노예불.
노란 불이 빵 깜빡깜빡했어?
응.
우와, 재밌었겠다. 이제 가서 물감놀이 할 거야?
응.
알았어.
말놀이.
응.
이거 해.
이거 봐봐.
봐봐.
가까이 보지 말고. 이게 뭐지?
말놀이.
말놀이. 누구야?
고양이.
망망.
코리 안녕.
커리 안녕. 눌러줘. 이게 눌러줘, 이렇게. 꼭 눌러줘. 오, 인사하네? 어? 누구야?
루이 안녕.
로이 안녕. 로이도 꼭 눌러줘. 꼭 눌러서 인사해줘. 또 누구야?
나라도 왔구나.
나라래. 토끼, 토끼. 좋아하네?
쿠 안녕.
코 안녕. 안녕해줘. 꼭 눌러줘.
노이.
안녕.
다 모였네.
노이.
<laughs>
그럼 이제 한글 공부 시작해볼까?
한글 공부한대, 유아야. 어?
일 단계.
기역에 대해서 오늘 해보자.
뻥.
개구리야, 어디 가니?
눌러줘. 옆으로 이렇게 해줘. 이렇게. 개구리야, 어디 가니?
개굴개굴.
개굴 개굴?
개구리가 나타났어요.
개구리가 나타났대. 개구리 어딨어요?
개굴개굴.
개구리 어딨어?
개구리가 나타났어요.
개구리 어딨어요? 유아야?
개굴개굴 개굴개굴 개구리.
어? 개굴 개굴?
개굴개굴.
개굴 개굴?
개구리가 나타났어요.
노이.
개구리가 나타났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어?
어? 개구리 어디 갔어?
개구리가 어디로 갔지?
개구리가 어디로 갔어? 다시 한번 넘겨볼까?
가방 안에 있었구나.
가방 안에 개구리가 있었네. 그치? 가방 안에, 가방 어디 있어?
가방 안에 있었구나.
가방,
가방 안에 있었구나. 가방 안에 있었구나.
가방 어디 있어요? 거기 있어? 개구리는?
가방 안에 있었구나.
개구리는 어디 있어? 가방 안에 있지? <laughs>
학 모양.
개구리야, 어디 가니?
개구리야 어디 가니? 개구리 어디 가? 개구리야 어디 가니?
개미야, 혹시 개구리가 어디 가는지 알아?
개미 나왔지, 개미? 개미?
기차 옆으로 갔어.
헉! 기차 옆으로 갔대.
응, 고마워, 개미야.
아까 유아 기차 보고 왔지? 고마워, 개미야.
개구리야, 이번엔 어디 가니?
마염 찐동.
어, 이거 봐봐. 기차 봐봐. 개구리야 어디 가니? 기차를, 역, 기차를 지나서 강으로 갔대.
아, 강으로 가는 거구나. 개구리야, 잘 가.
개구리 잘 가 해줘, 유아야.
걸걸.
개구리야 잘 가 해줘.
아, 강으로 가는 거구나.
개구리 잘 가 해줘.
개구리야, 잘 가.
잘 가.
한글 배우기.
짜잔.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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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가가가가.
가.
가.
치카치카 아기곰이 이를 닦아요.
아기 곰이 치카치카 한대. 눌러봐 또. 콕 눌러봐.
가.
까.
물을 입에 넣고 다시 한번.
유아도 따라해봐. 까 해봐.
까.
<laughs> 까. 곰이 어떻게 했어? 유아야?
까.
까 했어? <laughs> 눌러봐, 유아야. 콕.
가.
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눌러봐.
가.
아, 유아도 해봐.
거, 기역.
곰이 어떻게 했어?
아.
까 했어? 콕 눌러줘.
기역. 어? 손가락 따라서 해봐. 이렇게 해봐. 유아야. 어, 유아는 아직 어려우니까 엄마 해줄게. 기역. 이게 기역이래. 이거 뭐야? 콩 눌러보자. 아? 기차? 아까 유아 보고 왔어?
차,
안 보고 왔어? 기차 봤지, 유아? 이건 뭐야? 이거 뭐야?
개미,
개미래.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콩 눌러봐. 어?
개구리,
개구리가 폴짝폴짝 뛰네?
조각 맞추기,
이거는 유아 어렵겠다. 엄마가 맞춰줄게. 기차는 짜잔!
기차,
기차가 됐네.
개,
거미.
개미.
개,
다시 콕. 우와.
미,
다시 또 콕. 오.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미,
콕. 이야, 잘하는데?
개미,
엄마보다 잘하는데? 이거 뭐야?
개,
유아, 이거 뭐야?
똥콩.
동그라미?
개,
안에 뭐가 들어있나 잘 봐봐. 뽕! 뭐가 들어있지?
구,
또 다시 뽕 해볼까?
구,
공 던졌다! 우와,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리,
다시 눌러. 콕. 맞추기가 어려워요. 한 번 더.
리,
됐다. 개구리 완성.
블럭 넣기,
블록 넣기래, 유아야. 블록 넣기는 엄마가 이건 해줄게.
차,
아, 유아는 한글 모르니까.
차,
이거를.
기, 차, 기차,
어? 엄마 틀려서 기자라고 해놨네, 엄마가.
기, 차, 기차,
띠롱. <laughs>
개미,
엄마가 해줄게, 이거는. 이거 어려우니까.
개,
개, 미,
미, 개미,
개미. 이거 봐봐.
나도는
봐봐.
대, 개,
개, 구, 리. 유아는 아직 한글 모르니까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그림만 맞춰봐, 유아가.
정말 잘했어요.
와! 잘했대, 유아야. 봐봐, 이거, 이거.
라이펑.
화살표. 물음표 해보자. 나무 어디 있어? 나무 콩 눌러줘. 이야.
나무,
기차 찾아보자. 기차. 기차 어디 있어? 기차. 우와, 잘하는데. 어? 도토리야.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엄마 한글 모르니까 한글 엄마가 해줄게.
도토리,
도토리 해봐.
다리미,
이거는 유아야, 바, 옷을 다리는 다리미야.
다리미, 노트,
노트, 노트는 이거야.
포도.
노트,
포도야. 포도라고 안 했잖아. 물어봤잖아.
개구리,
개구리 찾아봐, 개구리. 우와, 잘하네. 또
무지개 가보자.
무지개 가버렸어.
음.
기다려봐. 그럼 또 나오나 보자.
개미,
이건 엄마가 해줄게. 유아 글씨 모르니까. 알았지?
개미.
우리 아들 천재야, 그치?
까꿍.
뭐 까꿍이야. 엄마 구멍 났는데.